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물의 숲 모두 모여봐 동물의 숲 콘텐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 아니 시청자분들이라고 하기에는 구독자 여러분들 조금 맞춰드리기 위해 제가 콘텐츠를 찾아봤는데, 이 동물의 숲 콘텐츠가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이거 지금 원래는 약간 무료 게임이었는데 그 11월 한 마지막 주에 그 서비스가 종료되고 새롭게 그거 유료 부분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 9,900원으로 결제할 수 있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캠핑장을 꾸미자 다양한 가구를. 이게 약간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귀여운 그림체인 것 같아요. 저도 귀여운 그림체 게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굉장히 잘 맞을 것 같긴 해요. 안녕, 동물의 숲에 잘 왔어요. 조금 갑작스럽지만 지금 당신 기분이 어떤지 알려줄래요? 자연을 만끽하고 싶어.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 느긋하게 지내고 싶어. 저는 제 개인적 성향은 느긋하게 지내고 싶어. 이걸로 가볼게요. 그렇군요. 평소에는 조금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나요? 그쵸? 일상생활 바쁘게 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곳은 당신을 위한 곳일지도 모르겠네요. 이곳은 언제나 평온하고 내 맘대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요. 약간 힐링하는 그런 건가 봐요? 아, 오래 붙잡고 있어서 미안해요. 이제 슬슬 출발해볼까요? 그럼 이만. 어디선가 또 만나요. 강아지가 기타를 들고 있으니까 굉장히 귀엽네요. 노래까지 연주하는가? 소리 한번 켜볼까요? 부탁을 들어주자. 남자, 여자에서 남자로 가볼까요? 저랑 비슷한 스타일로 만들어 볼게요. 깔끔한 머리 스타일. 피부색은 약간 이렇게 보면은 검은 그런 게 있고 약간의 무난무난한 이런 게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이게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와, 강아지 귀엽네요.
플레이어는 터치한 곳을 향해 걸어갑니다. 터치한 채로 손가락을 움직이면 그 위치를 향해 계속 걸어갑니다. 대화하고 싶은 상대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터치해보세요. 이 초보자 메뉴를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어요. 여울. 안녕하세요. 캠핑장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새로운 관리님 맞으시죠? 맞아. 오시기를 기다렸답니다. 확인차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플레이어 캐릭터가 사용한 이름을 입력하세요. 이름은 나중에 변경할 수 있고 외모, 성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원래 어쩌다가 제 유튜브 채널을 잘 몰라가지고 천천히 배우겠다는 의미로 병아리를 만들었었는데 그 병아리로 한번 그대로 가볼게요. 아마 있을 것 같긴 한데. 없네요? 그럼 병아리님 이렇게 부르면 될까요? 그렇게 불러줘. 아, 잘못 말했어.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만약 잘못 말했어 하면은. 병아리님 오늘부터 잘 부탁드려요. 저는 이곳을 안내해드릴 여울이라고 해요. 이 약간 이 꼬마 여우 친구가 저희 도와주는 NPC 같아요. 이 캠핑장은 텐트나 소지품을 자유롭게 놓아두고 느긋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이랍니다. 다만 일손이 너무 부족해서 아직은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clears throat> 부디 병아리님의 능력으로 많은 손님이 방문하는 근사한 캠핑장을 만들어주시겠어요? 이 게임의 목적이 캠핑장을 꾸미는 것 같습니다. 나한테 맡겨. 열심히 해볼게. 강한 의지를 보여줍시다. 정말 감사합니다. 병아리님이 와주셔서 참 다행이에요. 그럼 바로 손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볼까요? 병아리님은 이 캠핑장 어떤 분위기로 꾸미고 싶으세요? Natural, cute, sporty, cool. 저는 2번 아니면 4번이 마음에 드네요. Cute로 가볼까요? 아니면 쿨로 가볼까요? Cute로 일단 가볼게요. 어느 테마를 선택하면 게임을 계속 진행하면 모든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캐가 이 테마를 좋아하는 것 같고 이걸로 한번 가볼게요. 아하, 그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군요. 그러면 제가 그 분위기에 어울리는 가구를 열심히 준비해볼게요. 가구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병아리님은 가구를 만들 재료를 모아주실래요? 근처 여행지에 다른 분이 계실 테니 도와주시는 게 좋겠어요. 그럼 품에 보답으로 가구 재료를 주실 거예요. 우선 맵을 펼치고 산들산들 숲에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네요. 산들산들 숲. 부캐. 이 숲에서 나는 과일을 뭘 먹어도 진짜 맛있어. 다들 얼른 와. 헤이. 출발해볼까요? 부탁을 들어주자. 오, 약간 RPG 같네요? 동물이 부탁할 일이 있나봐요. 말을 걸어서 무슨 부탁인지 들어보세요. 부탁을 들어주면 답례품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가지 부탁을 들어줘서 친해지면 좋은 일이 생길지도? 시간이 지나면 동물들이 교체되니 빨리 부탁을 들어주세요. 자, 여기 부캐 있습니다.
아, 우리 처음 만나지? 난 국회야. 넌 병아리라고 하는구나. 같은 캠퍼끼리 잘 지내보자. 헤이. 자, 일단 국회와 친밀도를 쌓았습니다. 근데 병아리는 여기에 뭐하러 온 거야? 난 과일을 잔뜩 따고 싶어서 여기 와봤거든. 도와줄 거 있어? 내가 따다 줄까? 한번 뭘 도와줄지 물어볼까요? 뭐? 진짜 도와줄 거야? 대박 기뻐. 그럼 사과를 한 개 가져다 주라. 와, 약간 옛날 고전 메이플 감성 느껴지지 않나요? 과일을 주워보자. 과일 열려있는 나무를 터치해서 흔들어 보세요. 과일이 땅에 떨어지면 터치해서 주울 수 있어요. 맵을 열고 다른 장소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여기, 아, 과일 여기 있네요, 사과. 부탁한 거 가져왔어? 이거 받아. 고마워. 생과일 주스는 말이야, 건강에 좋을 것 같아. 말 나온 김에 당장 만들자. 당연히 도와줄 거지? 따온 과일로 주스를 만들어 먹었어. 갓 딴 과일로 신선하고 건강해. 이게 이제 재료를 얻으면은 캠핑장을 꾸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병아리는 엄청 의지가 되는 타입이구나. 보답으로 준 목화 재료는 가구를 만들 때 쓰는 재료야. 리포 아저씨한테 부탁하면 근사가구를 만들어주니까 한번 의뢰해봐. 헤이. 자, 이제 리포 아저씨 찾아보고 친밀도 많이 쌓았습니다. 에헤이, 역시 여행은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어서 진짜 재밌어. 병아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 가구 재료도 받았으니까 캠핑장에 돌아갈까? 여울 챌린지. 뭘 할지 모르겠다면 돌아가 볼까요, 한번? 여울이를 찾아야 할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 아니었나? 그? 패션을 즐기자.
일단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튜토리얼을 한번 진행해봤고, 게임은 약간 동물이 주로 나오는 NPC 게임인 것 같고, 10대 분들이 좀 재미있게 즐길 것 같아요. 일단 뭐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잘 맞으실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생이었을 때 메이플 스토리가 있었는데 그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어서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뭐 가볍게 간단하게 10분 즐겨봤고, 오랫동안 해볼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캠핑장 꾸미는 컨텐츠거나 아마 코디 뭐 그런 컨텐츠 찾아볼게요. 오늘은 간단한 튜토리얼 컨텐츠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